시간만 나면 걷기를 좋아하는 마마스 트래블의 오늘 걷기 장소는 여기입니다. 오늘은 청계천 광장부터 동대문까지 걸으려 합니다. 소요 예정 시간은 약 2시간 정도입니다. 냇가를 따라 쭉 걸어갑니다. 종로 2가의 종로타워 건물도 보이고요. 하늘 참 예쁘죠? 청계천의 명물 왜가리입니다. 이곳에 올 때마다 볼 수 있는 새입니다. 먹이를 잽싸게 낚아채는 모습이 신기합니다. 배를 채우고 도심 어디론가로 날아가 버립니다. 이렇게 큰 잉어들이 떼를 지어 다니네요. 이곳은 벽화가 예쁜 삼일교 다리 밑입니다. 산에서나 볼 수 있는 물가가 있고요. 나리꽃도 있고요. 넝쿨잎들도 있고요. 높은 건물들도 보이고요. 돌담으로 연결되는 길이 있는 이곳. 도심 한복판에 이런 자연이 공존하는 곳, 이곳은 청계천 냇가입니다. 포도들이 보이시나요? 저기 광장시장도 보이네요.
능소화, 바람에 흔들리는 능소화들이 제 눈에는 매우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제 저는 점심 겸 저녁을 먹기 위해 냇가 밖으로 나가봅니다. 아직 전통 상점들이 남아있는 청계천로를 걸어서 검색해온 맛집을 찾아갑니다. 이곳은 평양냉면 맛집 우래옥입니다. 70년 넘은 전통의 맛집이군요. 실내 인테리어도 예전 모습 그대로 앤틱해 보이네요. 평양식 물냉면 나왔습니다. 전통의 맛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평양냉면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해드립니다. 이제 동대문까지 갔다가 청계천 광장까지 다시 걸어오니 밤이 되었네요. 청계천의 밤의 모습은 어떨까요? 조명이 켜진 이곳은 낮의 그것과는 또 사뭇 다른 모습이죠. 낮에 출발했던 곳 청계천 광장입니다. 광화문 사거리에 지나가는 차량을 타임랩스로 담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잘 걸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